봅시다. 안녕하세요. 착한 형 오토바이 착한 동생 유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 빛나는 할리 데이비슨의 로드킹 모델입니다. 보시죠.
안녕하세요. 착한형 오토바이의 착한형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바이크의 가격이 궁금하다면 네, 저에게 바로 연락을 주십시오. 저희 착한형 오토바이는 중고 오토바이 매입과 판매, 그리고 위탁 판매까지 모두 높은 금액으로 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타업체에 비해 안전하고 정직하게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께서 정말 좋아하는 모델 들고 나와봤습니다. 할리 데이비슨의 로드킹 모델입니다. 말 그대로 빛난다라는 수식어가 무색할 정도로 정말 반짝반짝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시죠. 로드킹 모델입니다. 차대번호 열 번째짜리가 E로 봐서 A, B, C, D, E 이천십사 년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백태 타이어가 인상적이며 스포크 휠 인상적이네요. 휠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지만 그래도 조금 세차가 되지 않아서 지저분한 부분은 보이지만 세차만 해둔다면 정말 깔끔한 상태가 유지가 될 것 같은 그런 스포크 휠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 상태 및 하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태 및 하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로드킹의 아이덴티티인 말머리 베젤까지 되어 있는데 깨끗하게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크롬 상태 굉장히 광빨 제대로 날리고 깔끔한 상태 유지 중이며 바로 위쪽에 스크린 투명도 굉장히 좋죠? 어디 먹히거나 한 곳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펜더 역시 어디 찍히거나 먹힌 곳은 없지만 그래도 조금 광은 한 백 퍼센트 광이라고 보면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나타내는 광, 광은 조금, 정말 조금 죽어 있습니다. 네, 연료 탱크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물론 이천십사 년식이라서 사용감의 흔적은 조금씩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턱시도 라인 쪽 살짝살짝 찍혀 있는 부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아메리칸의 얼굴은 엔진이다. 엔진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헤드 커버 쪽과 흡기, 엔진, 머플러 쪽도 굉장히 반짝반짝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지만 다만 하나 아쉬운 부분은 머플러 부분, 이쪽 부분에 뭔가가 눌러붙었다는 점, 뒤쪽 부분도 살짝 눌러붙었다는 점, 그 부분이 아쉬운데 저희가 출고 전에 최대한 제거를 해서 출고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머플러는 살짝살짝 묻어 있는데 저희가 출고 전에 제거를 도와드릴 거며 끝부분에 이제 살짝 피어 있습니다. 백화 현상이 있는데 이 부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측 엔진 가드 살짝 스크래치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으며 사이드백 가드 역시 살짝 스크래치 있습니다. 시트는 깔끔한 상태 유지 중이지만 조금씩 울어는 있지만 그래도 어디 실밥 터진 거 없이 깨끗한 상태, 오염도 없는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좌측 사이드 가방 역시 조금씩 콕콕 찍혀 있는 거, 긁힘 현상이 있는 거 보이며 primary 커버 깨끗한 상태 유지 중이죠? 네, 밑에도 찍힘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좌측 엔진 가드 밑부분 영상에 담길진 모르겠지만 조금씩 긁혀 있어서 좌궁 가볍게 있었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네요. 마지막으로 쇼바대 세월이 있듯 조금씩 피어 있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대번호 열 번째 자리 E, A, B, C, D, E 이천십사 년식을 뜻하죠. 이천십사 년식 치고는 굉장히 준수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판단이 될 정도로 각종 크롬 부분 반짝반짝거리는 게 아주 인상적입니다. 이렇게 좌우로 스트리밍 이글 쭉 뽑혀 있는데 해당 머플러는 구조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심하고 구매하시면 된다는 점, 환경검사 받을 때도 안심입니다. 이번에는 튜닝 내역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드킹의 아이덴티티라고 볼 수 있는 이 말머리, 요 앞쪽은 베젤이라고 해가지고 말머리에 마지막을 장식하기도 하는데 깨끗한 상태, 크롬 느낌 제대로 살아 있습니다. 안개등 역시 크롬 부분 광 죽지 않고 번쩍번쩍하게 살아 있네요. 윈드스크린 역시 투명도 굉장히 좋습니다. 오래 사용하다 보면 되게 오염도 되고 투명도도 낮아지는데 투명도 굉장히 좋고 형님들 바람 맞는 거 싫어하시는 분에게 딱인 옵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머플러 스트리밍 이글로 되어 있으며 쌍발로 되어 있습니다. 살짝살짝 눌러붙은 게 아쉬운데 그거는 저희가 제거를 해서 웬만하면 제거해서 출고를 도와드린 걸로 하겠습니다. 엔진 가드 역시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웨이 peg까지 크롬으로 되어 있네요. 사이드 가방 가드 되어 있고 사이드 가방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등받이 또한 되어 있네요. 마지막으로 핸드폰 거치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엘이디 예쁘고 은은하게 녹색으로 엔진 및 바퀴 딱 비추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머플러 쌍발로 스트림 이글로 되어 있으며 구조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엔진 가드 및 스크린, 베젤, 안개등, 사이드 가방, 등받이까지 뭐 어디 안 돼 있는 것 없이 깔끔하게 군더더기 없이 튜닝이 되어 있으니 굉장히 매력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시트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 차는 체감 시트가 그래도 조금 있는 편입니다. 제 키가 백칠십팔인데 이 정도 잡히는 거 보아서는 그래도 한 백육십오 이상은 돼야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시트가 되게 푹신푹신하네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산거리 이만 사천팔백오십사 킬로미터 보여주고 있네요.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고! 저도 실제로 스트리밍을 쌍발로 로드킹에 꼽힌 거 처음 들어보는데, 어, 프리덤 머플러하고 그 다음 슈퍼트랩 머플러랑 살짝 섞어 놓은 것 같은 그런 낮고 낮은 배기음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후하죠? 프리덤보다는 조금 더 묵직하고 낮은 것 같습니다. 중저음이네요. 굉장히 사운드 괜찮네요. 뭐 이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기 때문에 엔진에 대해서 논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배기로 논하자면 배기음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이렇게 배기음 들어봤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묵직하고 깔리는 배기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쪽에 아까 연기 조금 살짝 살짝 나는 것 같은데 요거는 더블유디 뿌려서 살짝 올라온 거니까 이해하시고 감안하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소모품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 타이어 칠십, 팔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있고 앞 패드는 오십, 육십 퍼센트로 많이 남아있습니다. 뒤쪽으로 가시죠. 뒷타이어 딱 봐도 많이 남아있죠? 팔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가까이 남아있고 뒷패드 역시 거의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가까이로 많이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소모품은 굉장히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시즌에 기름만 넣고 타면 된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리데이비슨 로드킹 모델입니다. 정말 인기가 많은 라인업이고 중고 시세가 뭐 이천일 년식하고 이천십이 년식이 뭐 금액이 동일할 때도 있고, 카브레터 방식은 워낙 뭐 비싼 거니까 뭐 카브는 둘째 치더라도 뭐 이천팔 년식과 이천십육 년식 금액이 동일한 경우도 있는 그렇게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시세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업자 말로는 부셔졌다 라고 말할 정도로 시세가 막 들쭉날쭉한데 그 이유는 바로 옵션이랑 관리 상태 때문입니다. 그냥 부셔진 게 아니라 정말 관리 상태가 준수하고 키로수가 만 킬로다 그러면 이천사 년식이 만 킬로로 가정하고 이천십오 년식이 팔만 킬로로 가정하면 이천사 년식이 더 비쌉니다. 적산거리가 좋고 상태만 좋으면요. 뭐 그렇듯이 금액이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그런 거는 상태하고 키로수를 잘 보시고 로드킹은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사 년식 이만 사천 킬로미터 탄 모델입니다.
보시다시피 관리 상태 매우 좋습니다. 머플러 쪽에 살짝 눌러붙은 거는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제거를 해서 보내드린 걸로 알 거고, 튜닝 또한 여기저기 많이 되어 있어서 보는 눈에 즐거움을 나타내게 하고 배기 사운드 굉장히 좋기 때문에 네, 듣는 맛이 있는 차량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이죠. 저희 판매 가격 이천육백만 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빛나고 관리 상태가 준수하고 군더더기 없는 튜닝이 된 바이크 로드킹. 네, 정말 만약에 저배기량 세컨 바이크는 보유하고 있는데 고배기량 바이크를 고민하고 있는 분, 꼭 한번 메인 바이크로 추천드린 모델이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할리 데이비슨의 오너가 될 수 있는 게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